현재 외환시장 동향과 관련된 정보를 해외 선물 시장 관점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서울 외국환 중개의 데이터를 보면 원달러 환율이 상승세를 보이며 1341.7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거래일 종가보다 7.0원 오른 이 수치는 간밤 뉴욕 차익결제 선물환 NDF 시장에서 거래된 원달러 한개월물의 최종 호가에 기반한 것으로 보입니다. NDF 시장에서는 1339.0원에 호가되었고 최근 한개월물 스와프 포인트를 고려하면 오늘 환율이 전 거래일 대비 6.9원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실제로 이날 환율은 1341.3원에 개장하여 장 초반에는 1340원 초반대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해외 선물 시장에서 이러한 환율 변동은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글로벌 투자자들은 환율 변동을 바탕으로 자신들의 포지션을 조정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원화의 약세는 해외 투자자들이 원화 자산을 줄이고 달러 자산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전략을 조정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특히 환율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금, 원유, 지수 선물 등에서의 투자 전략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저녁 11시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잭슨홀 연설이 예정되어 있어 시장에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연설에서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시장에서는 그가 빅 컷 가능성은 차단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빅 컷이란 기준금리를 한 번에 50bp 0.5% 인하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는 일반적인 25bp 0.25% 인하보다 더 강력한 완화 정책입니다. 현재 시카고 상품거래소 CME 페드워치 툴에 따르면 9월에 기준금리가 25bp 인하될 가능성은 75%로 예상되고 있으며 빅 컷 가능성은 25%로 줄어든 상황입니다. 이는 빅 컷에 대한 기대가 빠르게 사라지면서 달러화가 반등하게 된 주요 원인으로 작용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현재 101.45로 상승했으며 이는 달러화의 강세를 반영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달러화 강세는 해외 선물 시장에서 달러 기반 자산의 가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결국 해외 선물 시장 참여자들은 파월 의장의 연설을 주시하면서 시장이 예상보다 큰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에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금리 인하가 예상되지만 빅 컷 가능성이 낮아짐에 따라 달러화가 반등하는 상황에서는 달러화와 연관된 자산에 대한 전략적인 포지셔닝이 중요해집니다. 투자자들은 이러한 변수를 염두에 두고 해외 선물 시장에서의 리스크 관리에 신경 써야 할 것입니다.